케이비에스의 역사적인 콘서트죠. 거의 최초로 진행이 되는 클래식 단독쇼입니다. 칠십 인조의 오케스트라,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함께하는 김호중 클래식 단독쇼 더 심포니가 이렇게 또 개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요, 무료로 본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아, 이 역사적인 콘서트를요? 네, 심지어 이 콘서트가 열린다, 대한민국에서 이 콘서트가 열린다라고 했을 때 안드레아 보첼리라는 세계적인 테너도 아, 김호중 씨의 이 단독 콘서트를 축하하면서 어떤 선물을 해줄까? 새로운 신곡을 선물해주겠다라고까지 안드레아 보첼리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정도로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관심이 집중되는 테너 김호중의 클래식 단독쇼 더 심포니가 이렇게 오픈이 된단 말이죠. 여기서 이제 글로벌 팬덤 플랫폼인 스타플래닛에서요, 티켓 이벤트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 스타플래닛 회원을 대상으로 자, 김호중 씨의 이 역사적인 단독 클래식 쇼, 그냥 쇼가 아니에요. 클래식 단독 콘서트. 자, 삼월 이일 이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을 가득 메울 김호중 씨의 클래식 단독쇼 더 심포니를 관람할 수 있는 무료 티켓을 오픈하겠다. 야, 요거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경쟁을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케이비에스의 교향악단 정말 최대 인원을 동원해서, 왜냐면 김호중 씨의 목소리를 채워야 되니까. 네, 김호중 씨의 이 목소리와 함께 더해져서 제대로 클래식 공연, 우리나라도 이런 세계적으로 발맞춰서 대중적이면서도 클래식적인 웅장한 이 클래식 쇼를 우리나라도 가능하다. 케이비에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정말 아, 진성 빅쇼 김호중 씨도 같이 함께 참여해주면서 케이비에스만의 행보가 너무나 저는 이 품격이, 공영방송의 품격이 대단하다라는 게 여기서 많이 느껴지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한 음악의 한 장르의 아티스트로서 걸어가면서, 아, 그리고 그 꽃을 피우면서 대중들에게 다가가는 진성 빅쇼도 성공적으로 개최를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정말 최초로 칠십 인조 교향악단과 같이 함께 꾸며지는 클래식 단독쇼로서 김호중 씨, 테너 김호중으로 더 심포니를 지금 시대에 이렇게 내놓는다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이 케이비에스만의 새로운 예술성과 대중성의 만남을 음악적인 완성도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이런 고품격적인 음악 콘서트 실황도 할 수 있다. 그리고 김호중 씨와 함께라면 가능하다. 이게 케이비에스만의 포부인 것 같습니다. 공영방송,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영방송에 제대로 된 품격을 보여주는구나. 그래서 이번 콘서트는 정말 많이 기대되는데요. 같이 함께 도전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타플래닛 혹시 어플을 이미 가입하셔가지고 김호중 씨, 어, 마이스타로 김호중 씨를 이렇게 선택하셔서 이렇게 보고 계신 분들도 이미 많으신데요. 이제 가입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어플을 설치하시면 돼요. 어려우신 분들은 뭐 댁에 계신 또 자녀분들이나 아시는 분들이 같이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플 다운받으시고 회원가입 절차가 있어요. 그게 이제 뭐 회원가입을 하는 것도 있고 카카오톡이라는 표시도 있거든요. 아이디를 통해서도 회원가입을 하, 가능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면서 어, 이렇게 메인에 요게 뜨거든요. 지금 현재 메인에 떠요. 어, 티켓 응모 오픈이라고 뜨고요. 십오일 목요일에 다섯 시부터 어, 뭐 하, 얼마 남지 않았죠? 예, 다섯 시부터 오픈되면 로또 당첨되라 라는 그런 심정으로다가, 왜냐면 이거는 어, 어디에도 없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귀합니다. 단 일회성이고 어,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무료로 이걸 하게 된다면 얼마나 큰 이십사 년도에 저도 클릭해 보겠습니다. 광클릭해서. 물론 네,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지만 저도 됐으면 좋겠어요. setlist까지도 나와가지고요. setlist를 보면서도요. 그냥 저도 첫 판에서 끝내는구나 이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딴딴딴 딴딴딴 까르멘 서곡이 시작되면서 그냥 투사 같은 김호중 씨를 연상을 하게끔한 그런 서곡이거든요. 연주곡으로 오케스트라가 그냥, 그러면 김호중 씨가 딱 나와서 그라나다 이러면서 그냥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냥 뭐 첫 판부터 끝내는 그냥 컨셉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뭐 들이덤바 들이덤바 하면서 푸니쿨레 쿠니쿨라까지 그냥 여러분들 같이 즐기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Love in Portofino부터 해서 한국 가고 고향의 봄 가고파 라가고파 또 마중까지도 감미롭게 흘러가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젖겠죠. 봄이 오는구나. 봄의 소리 왈츠까지도 이렇게 산뜻하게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는 더 묵직하게 가버려요. 로시니, 라단자, 베르디, 베르디, 푸치니, 푸치니 가잖아요. 네순도르마까지 이렇게 아주 묵직한 베르디 오페라, 푸치니 오페라는요. 후대 오페라면서 마이크 음향이 나오기 이전에 가장 목소리로 할 수 있는 거, 오케스트라로 할 수 있는 가장 무겁고 진중하고 드라마틱한 것들을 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뒤쪽에 힘을 발휘해야 돼요. 예, 김호중 씨가 그렇게 아, setlist를 이렇게 또 해놨고, 뭐 변경사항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어, 정말 힘을 다 발휘하면 스태미너까지 오케스트라를 가득 채워서 여러분들 감동의 무대, 네순도르마까지 같이 함께하면 이제 할무니라는 이 클래식 버전으로 감미롭게 또 Un amore così grande로 그냥 피날레를 장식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뭔가 추가되고 또 변경사항이 있을지는 또 몰라요. 또 이렇게 또 안드레아 보첼리가 곡을 준다고 하는데 여기서 또 발표가 될지 그것도 모르는 일이에요. 첫 판에서 끝내버리고 중간부까지 정말 감미롭게 흘러가다가 뒤에서 묵직한 오페라 아리아로 여러분들께 감동을 선사하고 눈물의 피날레까지 다 가지 않을까 아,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콘서트가 될 거고 역사적인 콘서트가 될 거예요. 두고두고 케이비에스에 남을 만한 그런 김호중 씨의, 김호중 씨뿐만이 아니고요. 클래식의 대중적인 그리고 클래스, 케이비에스만의 클래스, 이거를 보여주는 정말 삼박자가 같이 어우러지는 역사적인 콘서트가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 또 무료로 이렇게 또 풀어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일단 뭐 되거나 말거나 일단 저도 같이 함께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물과 같은 또 이런 이벤트도 생겼네요. 더욱더 기대되고요. 김호중 씨의 클래식 단독쇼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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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정말 기대되는 더 심포니 클래식 콘서트입니다. 오늘의 기분 좋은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